자, 이번 컨텐츠에서는 테슬라 다뤄보겠습니다. 몇 가지 이유로 최근 전 세계의 관심을 다시 사로잡고 있기 때문인데요. 테슬라 이사회가 일론 머스크의 새 보상안을 승인했는데 이게 무려 최대 1조 달러에 달합니다. 해당 소식은 일론 머스크를 세계 최초의 trillionaire로 만들 수 있다는 점에서 큰 화제가 되고 있는데요. 여기에 더해서 최근에 테슬라가 출시한 신형 로보택시 앱이 출시 하루 만에 200만 다운로드를 돌파하면서 폭발적 관심을 모았고요. 그리고 동시에 오토파일럿 관련 재판에서 거액 배상 판결을 받으면서 법적 부담도 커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여기에 더해서 테슬라 주가 얘기도 해볼 건데 일단 뭐 이 세 가지 이슈를 살펴보겠는데요. 모르시는 분들은 없겠지만 테슬라는 전기차를 대중화시킨 대표적인 회사이죠. 단순히 자동차 제조업체가 아니라 배터리, 태양광, AI, 로봇 등 다양한 분야에 걸쳐서 사업을 확장하면서 미래형 산업 기업으로 자리매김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 모든 중심에 CEO 일론 머스크가 있죠. 테슬라의 전략가이자 브랜드 그 자체라고 할 수 있는데요. 머스크의 구상, 행보 이런 것들이 테슬라의 가치뿐만 아니라 글로벌 산업 지형까지 흔들 수 있는 파급력을 지니고 있는 인물입니다. 자, 빅뉴스부터 시작을 하죠. 테슬라 이사회는 머스크에게 최대 1조 달러 규모의 보상 패키지를 제안을 했습니다. 물론 이 돈을 당장 받는 건 아니고 12단계의 성과 조건을 충족해야만 보상이 실행이 되는데요. 이 조건에는 시가총액 8조 5천억 달러 달성, 참고로 현재 테슬라 시가총액은 1조 1천억 정도 되는데요. 1조 1천억 달러 정도 되고요. 그리고 또 다른 조건에는 연간 2천만 대의 차량 판매, 로보택시 100만 대 상용화, 휴머노이드 로봇 옵티머스 100만 대 배치, 그리고 조정 EBITDA 4천억 달러 달성 등이 포함이 됩니다. 그리고 이 성과를 달성할 때마다 일론 머스크는 최대 4억 2,300만 주의 테슬라 추가 지분을 얻게 되면서 지분율은 29%까지 늘어날 수 있다고 합니다. 이 보상안은 최소 7년 반에서 최대 10년에 걸쳐 나눠서 지급이 되는 구조라서 단기 보상이 아니라 장기적 성과 연계형이라는 점이 강조가 되고 있습니다. 이 소식에 테슬라 주가는 3% 정도 상승을 했습니다. 투자자 심리도 좀 다소 개선이 된 것 같은데요. 3%에서 4% 사이 상승이 됐네요. 그나저나 현재 테슬라 주가 차트가 꽤나 흥미롭습니다. 몇 달 동안 박스권에서 움직이고 있는 것으로 보이는데 360에서 365달러 영역을 강하게 뚫고 오른다면 상승세가 꽤나 강하게 전개될 조짐이 보입니다. 그래서 참고를 해봐야겠네요. 좀 이따 주가 얘기를 좀 더 해보겠고요. 다시 일론 머스크 얘기로 돌아오면 이러한 초대형 보상안은 아직 확정이 아닙니다. 오는 11월 테슬라 전기 주주총회에서 주주들의 표결을 거쳐야 하는데 여기서 또 하나 주목할 만한 부분은 이사회가 일론 머스크에게 정치적 활동을 좀 줄여달라고 요구를 했다는 점입니다.
주주서한에서 테슬라 이사회는 머스크에게 정치적 활동을 축소하라고 요청을 했고, 머스크의 정치적 발언과 외부 활동이 테슬라 브랜드에 리스크가 될 수 있다는 우려가 반영된 조치로 보입니다. 그러니까 그냥 성과 달성 조건뿐만 아니라 CEO의 개인 행보까지 관리 대상으로 삼았다는 점에서 매우 이례적이라 볼 수 있겠습니다. 자, 참고로 이번 2025년 보상안은 사실상 2018년에 승인됐던 500억 달러 규모 보상안의 연장선에 있습니다. 당시 보상안은 역사상 최대 규모였지만 지난해 델러웨어 법원이 이를 과도하다면서 무효 판결을 내렸는데요. 일론 머스크는 이에 항소를 했고 테슬라는 별도의 특별위원회를 꾸려서 보상 문제를 재검토했습니다. 지난달 특별위원회는 머스크에게 약 290억 달러 가치에 해당하는 9,600만 주의 제한 주식을 임시로 지급을 하는 결정을 내렸습니다. 다만 법원이 2018년 보상안을 다시 유효하다고 판결한다면 이 두 가지 보상을 동시에 받을 수는 없다고 명시를 했는데요. 이런 맥락에서 이번 1조 달러 보상안은 미래 성과를 위한 인센티브를 넘어서 과거 법적 문제를 정리하고 향후 경영권을 안정적으로 보장을 하기 위한 복합적 장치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참고로 지난 9월 3일 테슬라 이사회는 경영진과 이사들을 위한 새로운 면책 조항을 통과를 시켰습니다. 경영진이 직무와 관련된 소송에 휘말릴 경우 회사가 법적 비용을 보장하는 제도인데요. 최근 테슬라가 여러 재판과 규제 리스크에 직면해 있는 상황을 고려하면 회사가 선제적으로 리더십 보호 장치를 강화한 조치로 풀이가 됩니다. 자, 한편 테슬라가 선보인 로보택시 앱이 첫날 200만 다운로드를 기록을 했다고 합니다. 출시 초기에 우버나 웨이모보다 훨씬 빠른 속도라 볼 수 있겠는데요. 자율주행 택시 서비스에 대한 대중의 기대가 얼마나 높은지 잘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쉽게 말해서 이 앱은 운전자가 없는 우버라고 볼 수 있겠는데요. 테슬라 차량을 기반으로 한 자율주행 공유 서비스인데 만약 계획대로 확대가 된다면 운송산업의 구조 자체가 바뀔 수가 있겠습니다. 다만 대규모 차량 배치와 각국 규제 승인이라는 두 가지 큰 산을 넘어야만 현실화가 될 수 있겠고요. 반면 법적 리스크는 좀 점점 현실화가 되고 있습니다. 미국 마이애미 배심원단은 2019년에 발생한 오토파일럿 관련 사고 피해자들에게 2억 4,400만 달러를 배상하라는 판결을 내렸습니다. 핵심 쟁점은 누락된 데이터였습니다. 테슬라는 사고 관련 기록이 없다고 주장을 했지만 해커가 데이터를 찾아내면서 회사 신뢰성에 큰 타격을 입었습니다. 테슬라는 항소하겠다고 밝혔는데 이번 판결은 향후 추가 소송의 빌미가 될 수 있다는 점에서 리스크가 좀 상당히 클 수 있다고 봅니다. 자, 그런데 테슬라 주가는 작년 말 미국 트럼프 대통령 당선 전후로 주가가 500달러 가까이 올랐으나 그 뒤로 정치 이슈를 포함해서 여러 가지 크고 작은 사건으로 인해 주가가 큰 조정을 겪었죠. 그러다가 4월 이후로 점차 반등을 하다가 지난 몇 달간 박스권에 오르락내리락 하고 있습니다.
같은 기간 많은 테크 성장주들이 엄청난 상승을 거둔 것을 지켜보면서 테슬라 주주들은 뭐 손가락만 빨아야 했는데요. 다만 테슬라 차트를 기술적으로 보면 기대가 되는 지점에 있는 것 같습니다. 일봉으로 봤을 때 이동평균선 상승세를 향해 죄송합니다. 이동평균선이 상승세를 향해서 좀 더 정렬이 되고 있는 것으로 보이고요. 그리고 주봉으로 봤을 때는 이번 주 이동평균선 5주선 위로 안착을 했고요. 물론 368달러를 강하게 뚫고 오르기 전까지는 또 박스권 안에서 조정이 발생할 수 있으나 연말까지 좀 관심 있게 지켜볼 만할 것 같습니다. 자, 기업 차원에서 봤을 때는 테슬라는 역시 혁신과 위험이 공존하는 갈림길에 서 있는 것으로 보이는데요. 로보택시 앱의 폭발적 반응으로 봤을 때 미래 성장 가능성을 확인시켜주고 있는 것 같고, 그리고 일론 머스크의 1조 달러 보상안이 테슬라가 얼마나 큰 목표를 세우고 있는지를 잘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그러나 동시에 오토파일럿 재판과 정치적 리스크는 뭐 이 회사가 감당해야 할 무게를 보여주고 있는 것 같고요. 결국 테슬라는 뭐 단순한 전기차 회사가 아니라 AI, 로봇, 에너지 산업까지 아우르는 미래형 종합 기업입니다. 근데 이 길이 순탄치 않다는 점에서 앞으로 몇 달간의 행보가 어느 때보다 중요한 시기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자, 그리고 시선을 조금 돌려보면 요즘 암호화폐 시장에서도 하루가 멀다 하고 굵직한 뉴스가 쏟아지고 있습니다. 제 채널에서도 거의 하루에 하나 꼴로 컨텐츠를 올리고 있는데요. 이런 흐름 속에서 국내 최대 암호화폐 거래소인 빗썸이 현재 진행 중인 가입 이벤트를 신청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회원 가입 후에 계좌만 연동하고 초대코드 GOLD1234를 입력하면 현금성 5만원이 즉시 지급이 되는데요. 이 금액으로 비트코인이나 이더리움 같은 코인 매수에 활용하셔도 좋고, 아니면 원하시면 매도 후에 바로 출금도 가능합니다. 참여 방법은 간단합니다. 빗썸에서 쿠폰 코드 등록, 그리고 친구 초대 코드 입력란에 GOLD1234만 입력하시면 완료가 됩니다. 여기에 원화 입금과 거래 한 건만 체결하면 최대 7만원까지 리워드를 받을 수 있고요. 5분에서 10분 정도 걸리니까 참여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저 역시 이번 이벤트에 참여한 것을 계기로 빗썸에서 이더리움을 조금씩 모아가고 있는데요. 앞으로 관련 소식을 전할 때마다 업데이트 종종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은 빗썸 이벤트 활용해보시고 성공적인 투자 하시길 바라겠고요. 그리고 테슬라 투자 중이시거나 테슬라의 투자를 계획하고 계시다면 이번 소식 어떻게 보시는지, 전망 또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댓글로 남겨주시고, 아직 안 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상으로 미국 주식 연구센터였습니다. 감사합니다.